다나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쿠키런 모험의 탑입니다. 자, 모험의 탑에는 쿠키가 많이 있습니다. 이 많은 쿠키들 중에 어떤 캐릭터를 키워야 될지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일단 먼저 쿠키들마다 속성이 있습니다. 자, 속성은 불, 물, 바람, 대지, 빛, 어둠 이렇게 총 여섯 가지의 속성이 있고요. 요 속성의 역할은, 자, 여기 레이드를 보면은 추천 속성이란 게 나오죠. 요 속성을 가진 쿠키로 레이드를 하게 되면은 추가 피해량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은 추천 속성을 가진 캐릭터로 도전을 하면 좋겠죠. 그리고 성장 던전에 보면은 육각의 별 같은 경우에도 추천 속성이 세 가지 있죠. 그리고 행스터 아지터 같은 경우에도 후반으로 가면은 추천 속성이 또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떤 속성을 가진 캐릭터를 키우는 게 좋을까요? 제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제 생각에는 현재 컨텐츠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레이드 모드죠. 그래서 레이드 모드는 일주일마다 보스가 변경이 됩니다. 보스가 변경이 되면은 여기 추천 속성도 바뀌겠죠. 현재 추천 속성이 두 가지인데 보스가 바뀌면 요 추천 속성도 바뀌겠죠. 지금은 물이랑 대지죠. 그래서 물이나 대지 중에 하나를 키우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곧 있으면은 보스가 바뀌겠죠. 보스가 바뀌면 또 추천 속성 두 가지를 가지고 나올 텐데 그 두 가지 중에 또 하나, 그리고 또 바뀌겠죠. 또 바뀌면 두 가지 속성 중에 하나, 이렇게 되면은 속성 여섯 개 중에 세 가지 속성의 캐릭터를 키우게 되겠죠. 근데 지금은 게임의 초반이다 보니까 세 개 속성을 다 키우는 거는 또 어렵기 때문에 일단은 주력으로 속성을 하나를 쭉 키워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쿠키마다 보면은 역할이 있습니다.
호밀의 거친 맛을 보여주지.
데미지 딜러, 스트라이커, 서포터 이렇게 있는데
여긴 내가 지키고 있... 듣는 건 제 전문이니까.
호밀의 거친 맛을 보여주지.
데미지 딜러는 데미지를 넣는 역할을 하겠죠.
듣는 건 제 전문이니까요.
서포터는 데미지 딜러의 뭐 체력을 회복해 준다거나 공격력을 증가시켜 준다거나 이런 역할을 하겠죠. 자, 그런데 여기 스트라이커가 있는데 스트라이커가 무슨 역할을 하냐면은 쉽게 말해서는 debuffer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긴 내가 지키고 있다 봐라.
해당 속성에 추가 데미지를 줄 수 있도록 디버프를 걸어주는 그런 역할이 스트라이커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가능하면 데미지 딜러하고 스트라이커는 같은 속성을 맞추는 게 좋습니다. 서포터는 좀 다른 속성을 해도 될 것 같은데 데미지 딜러하고 스트라이커는 한 세트로 같은 속성을 맞춰야겠죠. 자, 현재 저는 호밀맛 쿠키를 주력으로 쓰고 있기 때문에 스트라이커로는 플랜틴맛 쿠키, 얘가 바람 속성의 스트라이커입니다.
여긴 내가 지키고 있다 봐라.
얘를 쓰고 있고, 힐러는 캐모마일맛 쿠키, 바람 속성의 서포터죠.
듣는 건 제 전문이니까요.
그래서 이 쿠키를 사용하고 있고요. 자, 그러면은 스트라이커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현재 여기는 탑의 균열인데 탑의 균열을 하면서 스트라이커가 어떻게 디버프를 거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자, 들어왔고요. 아이고, 스킬 써져 버렸네. 자, 일반적으로 데미지 딜러가 공격을 하면 이렇게 됩니다. 데미지 딜러의 공격력만 데미지가 들어가겠죠. 그런데 이렇게 서포터가 스킬을 쓰면은 디버프 표시가 뜹니다. 위에 바람 표시가 떴죠. 저렇게 되면은 이제 추가 데미지를 넣을 수 있습니다. 자, 얘한테 스킬 쓰고 이렇게 하면은 네, 요런 식으로 스트라이커가 디버프를 걸어주고 다음에 데미지 딜러로 바꿔서 다시 또 딜을 하고 요런 식으로 이제 계속 하면 됩니다. 근데 일단은 게임 초반이라서 이게 크게 중요하진 않는데 앞으로 갈수록 이게 굉장히 중요해지겠죠. 이런 식으로 항상 아이고 버프를 넣어주고
도망칠 수 있을 것 같나?
식으로.
반드시 지킨다, 봐라!
그래서 요거를 이제 태그라고 하는데 계속 캐릭터를 태그해 가면서 캐릭터를 교체해 가면서 이렇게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재는 이런 식으로 솔직히 스트라이커가 없어도 어느 정도 넘길 수는 있죠, 지금 컨텐츠들은. 그런데 지금부터 이렇게 스트라이커를 쓰는 연습을 해야겠죠. 요게 이제 습관이 돼야 점점 올라갈수록 난이도가 높아져도 이제 적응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걸고 딜을 넣고요.
도망칠 수 있을 것 같나?
오케이. 이런 식으로.
반드시 지킨다, 봐라!
일단 처음 공격은 스트라이커가 먼저 공격을 해야겠죠. 그래서 디버프를 걸어주고 데미지 딜러를 바꿔서 다시 또 공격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 걸어주고 공격기 쓰고 아마 쿠모탑의 컨트롤은 이런 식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에너지가 없으면은 이제 힐러로 바꿔서 힐을 하고 평소 공격은 스트라이커로 바꿔서
맨다, 봐라!
디버프를 걸어주고 데미지 딜러 바꿔서 또 공격을 하고 이런 식으로
도망칠 수 있을 것 같나?
항상 이렇게 스트라이커를 항상 디버프를 걸어주는 이렇게 플레이하는 습관을 가져야 될 것 같네요. 자, 넘겼습니다. 확실히 스트라이커를 교대하면서 하면은 몬스터가 확실히 잘 잡힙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쿠모탑에서 어떤 쿠키를 키워야 될지 한번 얘기를 해봤고요. 그리고 스트라이커의 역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지금 길드를 만들었는데 아직까지 가입을 많이 안 했네요. <laughs> 현재 이제 세 명인데 저희 길드 대단군단에서 같이 게임 하실 분들 가입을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단바 안녕.
어, 나왔다. 던져라.